새벽 시간에 출발이라 일찍 잠을 청했기에 전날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모른 채 새벽 다섯 시 버스에 몸을 실었다. 찬원이 생일 이틀 전이라 많이도 설레며 손꼽아 기다려왔던 날이었다. 하지만 이태원 참사 소식과 국가 애도 기간이 선포되었다는 소식을 화순 가는 버스 안에서 접하고 응원봉 등 모든 것들을 가방 안에 넣어두었다. 우리 아티스트가 아침에 화순 행사에 불참 의사를 밝혔다가 기다리는 팬들을 위해 멀리 화순까지 인사만이라도 하러 온다는 소식을 들었다. 우리 때문에 네 시간이 넘는 그 먼 길을 달려오는 그를 기다려주는 건 당연한 일이었고, 기다리는 동안 소풍을 가득 메운 삼천 명이 넘는 그 어떤 찬스도 핑크빛 별봉 하나, 전광판 하나 들지 않았고, 찬스들은 뒤늦게 발동이 걸리냐? 여기가 열린 음악회나 가요 무대인 줄 알았다는 말에도 우리들은 그 어떠한 환호도 함성도 없이 조용히 앉아 있었다. 이렇게 우리 가수를 기다려준 찬스님들도 너무나 감동적이었다. 눈에 익은 그가 평소 입던 검은 의상을 입고 무대에 오르는데 그때부터 눈물이 났다. 이미 목이 잠겨있는 그의 첫마디에 마음이 찢어지는 줄 알았다. 당연하고 현명하고 소신 있는 결단을 내려줘서 정말 고마웠다. 타협하지 않아줘서 너무나 자랑스러웠다. 그리고 갑자기 일어난 불미스러운 일. 찬스들은 일제히 우리 아이의 엄마가 되어 자리를 뜨지 않고 항의하고 소리쳤다. 사회자는 이찬원이 먼저 갈 수 있게 찬스들은 천천히 나가라고 했고, 그래서 당연히 찬원이가 먼저 출발했을 거라 생각했는데 내가 플랜카드를 한참 걸려 다 떼고 나갔는데도 아직도 찬원이 차를 경호원들이 뺑 둘러서 막고 있었다. 드디어 입구 쪽 문이 열리며 밖으로 나온 찬원이의 차가 찬스들의 차를 지나 큰 도로로 나갈 때까지 함께 눈물을 흘리며 박수를 쳐주며 얼른 가라고 빨리 가라고 하며 함께 외치며 찬원이와 함께 걸었다.
살이 벌벌 떨리고 눈물이 나고 지금도 눈물이 멈추지 않는다. 오늘이 생일인데 어쩌고 있나 마음이 쓰이지만 오늘만큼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길. 정말 고마워. 우리 곁에 와줘서. 생일 축하해. 이찬원, 온외언사.